좌회전이에요?
어, 잘했어.
아, 아.
버스를 타야 되는 데는 두 정거장 가려고 30분 걸리다니까. <laughs> 예를 들어 어떨 때는 막 응? 어쩌고 진짜.
버스는 구석구석 가기 좋은 것 같아요. 구석 갈 때. 지하철역 없는. 이렇게 해서 켜보시면 이렇게 찍고 요거는 동영상만 찍고 핸드폰.
더 길어지진 않고?
네.
그래, 좋네.
그냥 갖고 다니는 셀카봉. 셀카봉이 아니고 그냥 카메라 이렇게. 맞아요. 500m 넘었어요. 아니, 넘을 것 같았어요. 노는 거 보면. 저희도 엄청.
여기서 입어?
응.
아, 이게 열려?
네, 열려요.
아, 텔레비에서 이렇게 열리는 그거구만. 딱이야.
뭐야 이거? 배터리가 다 됐나?
갔어 또?
아니. 시계 무슨.
예쁘다.
진짜 어머님이 똑 닮았다.
아,
진짜.
닮았어요?
네.
닮으셨어요.
뵙자마자 알겠어요, 어머니.
엄마
네.
소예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이쁘다.
감사해요, 어머니.
너무 예쁘다.
이거는 사실 스커트도 굉장히 풍성해가지고 앉으셔서 앉아보시고
아니 무비를
결혼 사진 같은 말 같네.
내려놔 보고.
예신 신부님 top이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연출은 안 되시고 지금처럼 이어링 포인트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다. 허리 쭉 펴시고
응, 너 분위기 어울린다.
사랑스러운 느낌하고 너무 잘 맞죠?
소희가
찍고 있어요.
네, 다음 것도 한번 시도를
네.
네.
드리도록 하고 일어나 보실게요, 신부님.
네.
뒤로 한 걸음 올라오세요. 되셨어요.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땡.
예쁘네 저거.
죄송해요, 신랑님.
자, 어머나, 이것도 이건 또
예쁘다.
와, 이거 진짜 특이하다.
뭔가 안에 closet 이렇게 그 강아지 느낌이야.
몽글몽글하죠? 너무 사랑스럽고 지금 소매 같은 경우는 탈부착 가능하시고
딱 내리고 자.
어머나.
아, 나 촬영 때 큰일 났다.
이런 식으로
오,
그거 예쁜데?
얼마나 우리 신부님 기다렸게요. 신부님 스커트 한번 살짝 잡고도 연출해 주시고요.
아, 진짜.
살짝
그 어색함이 귀여운 거거든요.
어, 뭐지?
너무 예쁘다.
오!
아, 너무 예뻐요.
다른 느낌이 됐다.
이거 봐.
예쁘셔서 이런 연출이 다 가능해요.
그죠?
그렇게 해도 다 예쁘네.
이게 예, 모두가 가능한 게 아니어서.
오늘은 안 입고 싶으세요, 신랑님?
입고 싶어요.
<laughs>
아, 근데 남자가 입은 거 봤거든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럼요, 신랑님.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신부님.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보시고
얘는 픽할 확률이 높은 것 같아. 얘는 픽할 확률이 높은 것 같아.
네.
기본 실크.
본식 때도 이런 느낌 보셨었죠?
네.
네.
첫 번째.
이쁘네, 실크.
아, 다들 사진을 잘 찍으셔가지고 오늘 좀 제가 경쟁적으로 찍어야 될것 같아요.
그죠?
네.
사진이 이뻐요.
사진에 잘 잡혀요.
아,
오, 예쁘다.
좀 독특하죠?
육안으로 봤을 때 아까 애들이 너무 임팩트가 있어가지고.
그죠? 데일이 또 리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천천히.
아우. 예쁘다. 얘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겠는데요, 실장님?
살짝 연한 피치톤이거든요?
네, 그러네. 아니, 이거보다는 난 실크 실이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사진에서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가고 싶긴 했는데.
네. 그럼 컬러 하나 볼게요, 실장님.
컬러 하나 볼게요.
아, 볼게요.
라인 상관없이 우선 볼게요.
네. 슬림으로.
슬림으로.
네.
이렇게 뭔가 겉에 붙어있는 듯한 느낌이 나오면 별로라고 하는 경우가 가끔 있었어.
요렇게.
하고 세련된 느낌인 것 같아서
예쁘다.
쌤도 하나 보여드릴까요?
백조 같다, 백조.
디자인 대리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너무 말라 보인다.
<laughs> 진짜 왜 이렇게 말랐어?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마음에 들어?
어. 근데.
슬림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거 하면은 화이트 실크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
레이스 슬림, 레이스 우리.
컬러 같으면서도
소예, 너 이 색깔이 잘 어울린다. 이런 풍이 이런.
마음이 벙벙한데 약간.
그치?
너무 예쁜데요?
어. 너무 예쁜데.
블랙 아까 그거보다?
응? 블랙보다 너는 이 느낌이 니한테 잘 어울려.
왜냐면 블랙은 그냥 상상할 수 있는 이미지예요. 아까 실크, 화이트 실크에서도 나올 수 있는 느낌이랄까. 피스라인 하나 넣으시고.
지금 서 있을 때 좀 살짝 이렇게 서 있죠.
아니, 이거 괜찮은데?
어,
살짝 이렇게. 힙을 조금만 뒤로.
오, 오, 훨씬 말라 보여.
그쵸, 그쵸. 이렇게 말고, 그쵸, 그쵸.
그죠?
어떻게?
오, 이렇게
그쵸. 힙을 살짝 뒤로.
힙을 위로.
엉덩이를 빼고.
그쵸, 그쵸. 드레스 입을 때는.
빼, 음에 음.
<laughs>
손 살짝 올려보셔도 좋아요.
이렇게요?
반대, 고개 반대로.
이렇게?
그냥 고개를 이쪽으로 살짝 기울여야 돼, 이렇게.
응. 그쵸. 이렇게.
이렇게?
응.
까딱을 살짝.
세상 귀여운 척.
어머, 신부님 어떡해.
뻔뻔하게. 아, 어색해. 못 가기냐.
얼굴 되게 빨개지네.
되게 예쁜 척 못하네.
돌아보세요. 어우, 예쁜데.
예쁜데?
그다음에
예쁘다.
좋아해.
네, 이거 진짜 잘 어울리는데?
레이스 슬림을.
이게 되게 뭔가 고급 선녀 느낌의.
아테네 여신 같지 않아요?
아, 그 느낌이야. 응. 맞아. 그런 블랙은
아우, 머릿결이 너무 상했어. 이런 느낌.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신부님 스타일이시네요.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체인이 되게 매력적이고요. 됐어요.
예쁘다.
여기서 살짝 틀어볼게요, 신부님.
마음에 들어요. 오.
웃지 마.
잠시만요.
내 드레스 끝을 봐봐. 볼 수 있어.
오, 오.
우와.
아니면 어깨 끝만 봐도 되고.
배고파?
아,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난 배터리가 다 해서 찍을 수가 없어.
나도 슬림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Good.
Good, good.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 잘 나왔어요. 완전 잘 나왔어요.
땡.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베스트 컷이야.
아쉬움 없죠, 신부님?
네.
이게 지금 이거 입고 뒷모습 표정이.
네. 아.
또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뭐 원하시는 취향 말씀해 주시거나 아니면
아, 네. 아.
소야, 밥하고 카페 바하고 같이 나중에 오빠 컨셉을 이렇게.
잘 어울려요. 바랑 같이. 커피랑. 감사합니다.
그리고 계란인데 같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잘 나오네. 저희 오빠 머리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게 더 예뻐? 저기도 메종 들어간다. 메종 피어.
여기서도. 응.
그
나 맥주.
소맥 안 드세요?
어, 아, 모래집.
네, 맞아요.
아니, 염통.
가끔
어느 거 좋아? 염통하고.
염통은 좀 부드럽고, 그니 그리고 그거 비싸.
보다 비싸지. 그냥 비싸. 진짜 너무 많다고 그러는 줄 알았어.
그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내가 볼 때 너무 맛있어.
이게 고소하고 매운 게 다 있어요.